임중구 나청 이 쿼터.
늦었어, 늦었어.
나이스 비, 나이스 비.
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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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자, 라수형 몰고 갑니다.
잘 쐈어, 잘 쐈어.
자, 일 쿼터는 십육 대 십이로 나청이 앞서고 마무리했고요. 이 쿼터. 자, 이 쿼터 따라갈 것인가? 아, 수비 좋아요!
아,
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 들어갈 거야. 들어갈 거야. 쫓아갈 거야. 아, 또 실, 또 실책이에요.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실책이에요.
아니 아니, 눈에 잘 보여.
눈에 보였나요?
<laughs> 보이는 실책이야?
잘 보여, 잘 보인
<laughs> 보이는 실책이야?
보였나요?
실책이야. 너무 잘 보였어.
아, 쫓아, 많이 쫓아갔어요. 어! 이것은, 이것은 스틸, 압박에 의한 스틸.
예!
자, 스틸에 의한 득점 십팔 대 십사.
아니, 몇 개 차이 아니야? 네 개 차이야, 네 개 차이.
어차피 또 여기도
재상이랑 푸시.
재상아, 팔 들고 해. 팔 들고.
파울 둘. 아, 들어갔어. 야, 한번 지켰어. 한번 지켰어.
하나 차이, 하나 차이. 상국이 형 다 났으면 한 여섯 개 벌어졌겠다.
놓친 게 많았나 보네.
<laughs> 놓친 거 많았어. 재훈이 형 파울.
국어쌤 파울. 아, 수학쌤이야?
수학쌤입니다.
간다, 간다. 아, 리바운드, 리바운드.
아, 높아, 높아.
재상아, 세 개다. 재상아, 세 개야.
아, 이거
재상이 형 세 개야.
영리하게 했으면 점수는 주지 말았어야지.
재상아, 교체 한번 하자.
피로 파울, 피로 파울.
와, 피로 하나, 피로.
다시 역전, 다시 역전.
자, 이십일 대 이십. 승희 파울.
수영이 파울. 아, 높다, 높다. 너무 높다고. 아, 길어, 길어.
아, 쏘리, 못 찍었다. 이걸로 봐야 돼. 카메라맨은.
아, 어, 뭐야, 림 맞았어. 림 맞았어. <laughs> 백보드 맞았어. 아,
아, 나이스 패스.
앞에 나이스.
언노운 멤버 아니에요? 언노운 멤버?
그쵸.
아,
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다섯 명에서 네 명 같이 언노운 뛰죠. 언노운드 뛰죠.
아, 누구, 누구 빼고?
노승혁 빼고.
노시경만 노운이야, 그럼.
너무. <laughs>
노시경만 노운, 나머지 넷은 언노운. 오, 좋았어, 피버. 나이스 패스, 언노운!
와.
언노운! 언노운!
죽였다, 죽였다, 찢었다.
아, 찢었다. 역시 둘이 잘 맞아.
야, 이거 너무 잘했다, 그지?
어, 언노운, 언노운, 언노운.
기가 막히게 들어갔어.
남은 시간 삼 분.
딱 노멤버가 딱 그거네, 엔트리네.
오, 좋아요, 수비 좋아.
아, 좋았어, 수비.
아, 좋아, 수비! 아, 나그치 압박!
아.
아, 제발. 근처야.
그치야, 노운 줘, 노운. 왜 언노운만 줘, 씨.
아, 안 들어갔어.
어? 노운, 노운! 또 언노운끼리 한다, 언노운끼리.
들이박는다, 들이박는다. 오. 잠깐 referee 잡을게요.
막 소리 났잖아. 막 소리 났잖아, 그지?
노운이야, 언, and one이야?
And one이에요? 높. 일단 콜은 안 불리긴 했어. 이 점 올렸어, 이 점.
네, 끊을게요. 잠깐.
올렸어. <laughs> 아, 몇 점을 몇 점을 먹으려 그래.
삼 점.
아, 가운데 너무 열어졌다.
벌어지네, 벌어지네. 검정은 몇 명이야? 다섯 명이야?
네, 다섯 명.
아, 이래서 한국형이 두면 아, 노시경 진짜 노시경. 아,
상국이 형 파울. 점 찍으면 돼, 점.
뭐야? 아니야.
저릿저릿하지 뭐.
수영이 걱정은 안 해도 돼. 좀만 충전하면 다시 갈아 낀다고.
쟤 또 갈아 낀다고. <laughs> 재미, 재밌었다. <laughs> 재밌었다.
자, 다시 언노운 멤버가 나오고 노운 멤버가 들어갔어. 그지?
그죠?
저기 아니지? 민석, 민석이는 아니지?
세 명, 세 명, 세 명 언노운, 두 명 언노운.
어, 언노운 노운 멤버. 어, 간다. 언노운끼리 슛 패스 잘하네요. 언노운끼리
벌어진다, 벌어진다.
더 벌어지면 안 돼. 쟤 요새 사람 모드야? 칠, 육, 오, 사. 들어가면 들어가면. 아이.
아,
오. 상경 올라갔어야지, 상경. 진우 쉬어야지.
삼 초, 삼 초, 삼 초. 이 초, 일 초.